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정말 또 오랜만에 나타났죠. 근데 요즘에는 좀 바쁜 것들이 어느 정도 정리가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또 언제 다시 바빠질지 모르겠지만 좀 한가해진 틈을 이용해서 강의를 좀 이어서 해볼게요. 아, 근데 이거 볼 때마다 좀 어이가 없는 게 이거 지금 몇 년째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그래도 최대한 어, 완성을 시켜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저번 영상 올린 것 저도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 가구를 하고 있었죠. 붙박이장을 그리고 있었고 지금 화면에 보시는 네, 요 정도까지 어, 진도를 나갔네요. 네, 여기에서 이제 가구에 대해서 더 설명을 할 건데요. 우리가 전에 이 가구의 높이를 어, 바닥에서 천장까지 다 그렸었어요. 그래서 길이가 이천삼백구십사가 나오고 있어요. 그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구의 높이를 어, 이렇게 높게 만들질 않고요. 이렇게 할 수도 없어요. 왜냐면 좀 돌려볼까요? 이 옆에 문이 있죠. 음, 이 문의 높이가 이천삼백구십사가 안 되잖아요. 그쵸? 한 이천백 정도 되는데 이게 들어올 수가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한 통을 길게 만들진 않고요. 설사 어떻게든 꾸역꾸역 여기 집어넣었다 해도 어, 이 친구가 어, 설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 부분을 하이드 시키고 보여드릴까? 자, 보세요. 이게 실내에 들어올 때는 이렇게 눕혀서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세울 때 여기 보세요. 걸리죠? 천장에. 세울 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은 천장고에 딱 맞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어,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제 가끔 설계하는 설계 갓 배우기 시작한 친구들이 가끔 장을 <laughs> 이렇게 발주 넣어서 애먹을 때가 간혹 있습니다. 간혹. 네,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 음, 그래서 그런 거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보통은, 어, 이렇게 긴 키 큰 장 같은 붙박이장을 만들 때, 프라이트 장 같은 거를 만들 때는, 어, 한 통으로 만들지 않고 반으로 쪼개요. 그래야 엘리베이터에 들어가기도 좋고 무게도 가볍고 그래서 날르기도 편하고 뭐 실내에 이런 문에 들어갈 때도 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반 정도를 보통 뽀갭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천백 정도 해볼까? 천백 정도 해서 천백 정도 높이로 한 통을 만들어요. 근데 이제 이거 줄이는 것 잘 보세요. 이제 이걸 줄일 때 천이백구십사 더블 클릭해서 편집 모드로 들어간 다음에 우리 열심히 썼던 이 Stretch by Area라는 친구 요걸 눌러서 자, K 눌러주면, 단축키 K 눌러주면 뒤가 보여요. 자, 이렇게 선택해서 이 윗부분 잡기, 잡히게 한 다음에 천이백구십사 했죠?
하면은 자, 이렇게 쭉 줄죠. 네. 그리고 뒤에 보조목 지워주고 K 다시 눌러줘서 back edge hide 시켜주고, 네, 이렇게 줄여주면 좋습니다. 노파심에 말씀드리지만 이 Stretch by Area라는 루비가 없, 없으면 요거 일일이 그룹 단위로 들어가서 막 다 편집해야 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요 루비를 이런 거 작업할 때 활용하시면 굉장히 편해요. 굉장히. 그렇게 하고 이제 두 칸으로 쌓여서 만드는 거죠. 여기에 비는데 백구십사가 비네요. 음, 얘도 마찬가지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서 이걸 백구십사를 올려줄까요? 네, 이렇게 되면은 또 여기가 꽉 맞기 때문에 천이백구십사가 나오네요. 어, 이걸 바닥에 놓고 요걸 집어넣기도 굉장히 힘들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위에가 꽉 차게 만들지 않아요. 그럼 요거는 구십사 정도만 빼서 한 천이백이 되게 해봅시다. 그럼 천백짜리 한 통, 천이백짜리 한 통 하면은 대략 위에가 구십사 정도 남는 형태로 도면을 그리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바닥도 지금, 어, 이렇게 생겼는데 사실, 어, 가구 바닥도 집에 있는 거 확인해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음, 이 바닥에도 걸레받이라는 게 있어요. 아니면 뭐 좌대라는 거를 놓아서 시공을 하기도 합니다. 일단은 가장 저렴하고 제일 기본 방식인, 어, 걸레받이처럼 생긴 형태로 한번 그려볼게요. 제일 기본이니까. 일단 위로 팔십이 밀리미터 그려줄게요. 자, 그렇게 하고 걸레받이는, 가구의 걸레받이는 어떻게 생겼냐? 자, 이 측판을 바닥까지 내려주시고, 자, 이 친구의 측판도 바닥까지 내려주시고, 요것만 좀 한적한 곳으로 빼가서 봅시다. Green axis 방향으로 오만 정도 날리고, Shift Z 눌러서 Zoom Selection 할게요. 이거 단축키 설명할 때 다 드렸던 거니까 까먹으신 분들은 한번 보세요. 자, 이 보조목도 내려주시고, 이 백판도 보조목 hide 시키고 볼까? 이 백판도 맨 밑으로 내려주시고 unhide 하고, 자, 요거 하나 복사해서 rotate 구십 도 돌린 다음에, 자, move tool로 여기 찍고 여기 찍고 더블 클릭, 자, 선택, push pull 여기 찍고, 자, 형태를 볼까요? 자, 이렇게 밑에 걸레받이 부분을 만들어줘요. hide 시키고 볼까요?
측판 하이드 시키고 보면 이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보통 가구 입면도 보시면 뭐 이런 형태의 입면도 뭐 실무 하시는 분들은 종종 보셨을 거예요. 자, 제자리에 갖다 놓고, 자, 그러면은 자, 가구를 이런 식으로 만드는 이유가 뭐냐? 제가 수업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바닥의 평활도가 항상 오차가 있다 그랬습니다. 조금이라도 있어요. 일, 이 밀리미터 정도 오차면 거의 오차가 없다고 봐도 되고요. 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많게는 오십 밀리미터 막 이렇게도 막 있어요. 그래서 이 바닥 부분이 이렇게 튼튼하지 않으면, 레벨이 맞지 않으면 그냥 이렇게 만들었을 경우 이 장두 바닥 모양에 맞춰서 눌리겠죠. 그러면은 뭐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약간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가구 앉아 있는 게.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오차가 발생하고 나중에 문을 달 때도 문도 잘 안 맞고 이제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밑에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그런 변형에 잘 버티라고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기본이에요. 아, 기본이라 그러면 안 되겠다. 그냥 가장 어, 저렴한 방식입니다. 가장 저렴한 방식. 좋은 방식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이렇게 했다고 바닥이 레벨이 맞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좋은 방식은 아닌데 그냥 가장 저렴하게 할 수 있는 어, 방식입니다. 그렇게 하고 음, 여기서 조금 더 어, 한 단계 좀 괜찮은 방식이 가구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가구 다리 같은 걸, 가구 발 같은 걸 달아주는 거예요. 그것도 한번 그려볼까요? 옆으로 붙여놓고, 자, 이 친구를 복사해서 한번 해볼게요. 복사해서, 자, 이게 기본 형태인데 요런 가구 다리 같은 거, 이게 이제 여기를 돌리면 높이가 조절이 되거든요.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죠. 네, 이렇게 책장이나 붙박이장 하부에 이런 높이가 조절이 되는 다리를 설치를 해서 하는 방식이 있어요. 대충 그려볼게요. 그러면 높이는 이 정도에 맞추고 이것도 좀 한적한 곳으로 빼서, 자, 컨트롤 P 눌러서 bottom view로 보고 합시다. 한 백 밀리미터 들어갈까? 자, 여기서도 백 밀리미터 들어가고, 지금 보조선으로 그 가구 발통 들어갈 곳 위치를 그리는 거예요. 뭐 대략 뭐 삼십 밀리미터 정도에서 육십팔 정도로 그립시다. 이것도 대략 팔십팔 밀리미터로 그립시다.
자, 전체 선택해서 가구 다리라고 씁시다. 자, 요거는 잘라내서 요 붙박이장 몸통 그룹 안에 넣읍시다. 자, 컨트롤 G 눌러서 가이드라인 지우고 제자리에 갖다 놓읍시다. 어, 높이가 조금 원래 거보다 올라갔네. 백 밀리미터가 올라갔네요. 백 밀리미터 내려줍시다. 이렇게 만드는 방법도 있어요. 이것도 그렇게 비싼 방법은 아니에요. 근데 시공할 때 조금 불편하고요. 어, 요 뒤에 있는 거 높이 조절 어떻게 할 거야? 쉽지 않죠? 그러니까 가구를 들었다 뺐다 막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저렴한 방식이긴 하지만 이제 불편한 방식이기도 해요. 가구가 한두 통 있을 때는 뭐 이렇게 해서 만들어 오기도 합니다. 아니면 뭐 바닥에 뭔가 뭐 파이프 같은 게 지나갈 게 있거나 전선이 지나갈 게 있어서 이렇게 가구 다리로 띄어서 할 때도 있어요. 뭐 상황에 따라 하는 건데 어쨌든 밑에는 이런 방식도 있다. 그리고 가장 좋은 방식은 좌대라는 거를 만들어서 그 좌대를 밑에 까는 겁니다. 좌대는 어떻게 생겼냐? 이거 옆으로 다 치우고 볼까요? 요것만 하나 가져가야겠다. 발통 지우고 얘가 높이가 팔십이 밀리미터인데, 자, 요거 피비 하나만 복사해서 밖으로 뺄게요. 밖으로 뺀 다음에 지금 제 영상 보실 정도 되면은 기본적인 것들은 앞강의에서 다 했다고 가정하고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겁니다. 조금 빠를 수도 있어요. 자, 요렇게 생긴 거를 음, 제가 다 그리고 설명을 드릴게요.
네, 폭이 네, 요런 사다리 형태를 이 가구 몸통과 별도로 만들어준 요 사다리 형태, 요거를 좌대라고 해요. 좌대. 아, 이거 높이 너무 높게 만들었다. 잠깐만요. 수정 한번 더 할게요. 이십오 밀리미터 올려서, 네, 이건 육십 밀리미터 정도로 만들었는데, 자, 요거를, 어, leveler라는 철물을 이용해서, 자, 요렇게 생긴 게 leveler라는 철물을 제가 간단하게 그린 건데, 인터넷에 또 leveler라는 거 한번 찾아봐 드릴게요. 네, 요게 이제 가구 leveler예요. 요런 거 좌대 같은 거를 설치를 할 때 하는 겁니다. 여기 위에가 육각렌치 모양이 있잖아요. 이거를 바닥에 내려놓고 이 육각렌치를 돌리면 이게, 이게 올라와요. 요, 요 철물이. 아, 이거 언제 치공하는 거 한번 찍어가지고 보여드려야겠다. 요거를 돌리면은, 어, 요 판이 올라와서, 음, 이렇게 코너에다 이런 걸 설치를 하고, 여기 육각렌치를 돌리면, 음, 여기 이렇게 스크류가 있기 때문에 요 높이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그러면서 요 좌대라는 이 나무 판, 나무를 높이를 조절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거를 코너에다가 네 군데를 붙여놔 주시면은 이 네 군데의 레벨을 바닥의 모양이 아무리 안 좋아도, 바닥 레벨이 아무리 안 좋아도 요 네 군데를 높이를 조절해서 요 좌대의 높이를 정확하게 수평을 맞출 수가 있어요. 앞서 설명드린 어, 두 가지 방법보다 훨씬 정확하고 쉽게. 그래서 원래 가구를 이런 붙박이장 같은 경우를 시공을 할 때는 바닥에 이런 좌대를 깔고 어, 이런 leveler를 이용해서 레벨을 잡고 시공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결과물도 제일 좋아요. 어, 그래서 요거를 어, 여러분들께서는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방식이 어, 가장 비싼 방식이에요. 어, 그래서 모두들 금액도 중요하시니까 그 상황에 맞춰서 어떤 식으로 하실지 음, 결정하시면 돼요. 저는 뭐 그렇다고 이 방식이 막 무지하게 비싸고 그런 방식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무리 싼 현장도 웬만하면 다 이렇게 해요. 붙박이장 만들 때. 자, 그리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나중에 어, 이렇게 이런 데다가 걸레받이를 넣어서, 자, 이렇게 붙박이장 같은 거 연달아 나갈 거잖아요. 걸레받이 같은 거를 또 문짝이랑 같은 재질이나 뭐 이런 걸 사용해서, 예, 뭐 한번 그려봐 드릴까요? 자, 이런 곳에 이렇게 딱 붙이면은 마감도 깔끔해요. 예, 근데 아까 전에 이제 요런 친구들은 어, 걸레받이를 붙일 수 있는 공간도 애매하죠, 그죠? 예, 뭐 안 되는 건 아닌데, 예. 그 요런 거 같은 경우도 걸레받이를 박을 곳이 좀 애매하죠. 예. 안 되는 건 아닌데 할 수는 있지만 전체적인 마감 퀄리티는 이렇게 좌대를 놓는 방식이 가장 좋다. 그래서 붙박이장은 핵심이 이거예요. 어, 지금 말씀드린 거, 이 바닥 하부 부분을 어떻게 처리를 하냐. 우리는 일단은 좌대식으로 그려볼 거예요. 그래도 그냥 다른 방법, 기초적인 방법, 아, 이런 식으로도 만드는구나 라는 것도 상식적으로 알고는 계세요. 자, 위에 몸통을 한 칸 더 올릴까요? 자, 이렇게 올리고 얼마나 남나? 백십이 밀리미터가 남네. 어, 한 오십 밀리미터만 더 올립시다. 자, 이렇게 Stretch by Area로 수정하면 편하다고 했어요. 그죠? 네, 그리고 자, 이렇게 붙입시다. 자, 요거 네 개를 좌대까지 여섯 개의 그룹인가요? 네, 자, 여섯 개의 그룹을 그룹 잡아서 하나로 묶고, 자, 붙박이장이라고 써줍시다. 자, 그리고 레이어는 뭘로 할까요? 자, furniture로 가야 될 텐데 furniture 점 에프유알은 이거 제가 설명드렸나 모르겠지만 어, furniture 중에 이제 purchase를 그냥 줄여 쓴 거거든요. 구입하는, 완성품을 구입하는 가구 레이어를 지정해 둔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제작하는 거기 때문에 레이어를 하나를 더 만들어 줄게요. 레이어 탭 가셔서 플러스 누르시고 에프유알 포 누르시고 factory make라고 써주세요. 이거는 그냥 furniture 다 통일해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구입하는 가구, 공장 제작하는 가구, 현장 제작하는 가구, 요 세 개를 좀 레이어를 분리해서 씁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자, 크게 써드리면, 자, 이렇게 써드린 거예요. 쓴 거예요. 자, 레이어 색깔도 그냥 요거랑 똑같이 합시다. 밑에 fur, fur랑 똑같은 걸로 합시다. 이백에 이백에 이백으로 돼 있죠. 자, 요거 눌러서 자, 이백에 이백에 이백 하고서 오케이 누릅시다. 자, 레이어를 다시 그러면은 방금 만든 layer furniture factory make 여기다 집어넣읍시다. 저장 한번 눌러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건데, 자, 옆에다 딱 붙여볼까요? 걸레받이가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걸레받이까지 밖에 얘가 못 붙겠네요. 그죠? 이렇게 붙여봐 주시고, 자, 그럼 여기가 얼마가 남나? 음, 대략 삼백구십일 정도가 남아요. 그리고 어, 여기도 가구가 좀 튀어나왔는데 평면도에서 한번 봅시다. 뒤에가 공간이 여유가 없나 봐요. 네, 공간이 여유가 없네요. 이 우리가 장을 육백으로 했나? 네, 육백으로 했네요. 한 오백오십으로 줄입시다. 자, 이거를 장 depth를 오백오십으로 줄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또 K 눌러서 어, 백 엣지가 보이게 하신 다음에, 자, 요거 Stretch by Area 누르시고 선택 요 정도 하신 다음에 한 오십 밀리미터 옮기면 depth가 한 오십 밀리미터 줄어들겠죠. 자, 다시 백 엣지 어, K 눌러서 어, 해제하시고 무브로 원래 자리에 갖다 놓고 봅시다. 그렇게 한 다음에, 자, 무브 툴로 자, 여기 앞라인을 맞춰주시는데 뒤로 한 이십오 밀리미터 가세요. 앞라인 맞춘 다음에, 왜냐면 이제 문짝 들어갈 depth가 필요해서 뒤로 그 정도 가는 겁니다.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공간이 또 남죠. 그쵸? 그리고 자, 여기도 바짝 붙였지만 여기 걸레받이가 있어서 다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죠? 여기 좀 뜨죠. 그죠? 그리고 위에도 공간이 조금 벌어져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쵸? 붙박이장은 이런 벽체 사이에 쏙 들어가는 건데 지금은 조금 벌어진 것들이 보입니다. 자, 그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기는 한 사십 밀리미터 벌리고, 자, 지금 이 벽에서 자, 여기까지 제가 사십구 밀리미터가 벌어져 있네요. 왜냐면 이게 걸, 아까는 걸레바지에 딱 붙였었는데, 어, 걸레바지랑 이 벽이 구 밀리미터가 떠 있으니까 제가 걸레바지에서 요 벽을 사십 밀리미터 옮겼으니까, 자, 요 벽에서 요 라인까지 사십구 밀리미터가 뜨겠죠. 그러면은 자, 대략 그냥 오십 밀리미터라고 생각합시다. 그럼 여기도 삼백오십일인데 오십 밀리미터 정도 남으려면, 어, 삼백 정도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장이 두 통이니까 한 통당 백오십씩 하면은 삼백 정도 두 개 합쳤을 때 삼백 정도 늘어나서 양쪽이 약 오십 밀리미터 정도 동등하게 뜰 거예요. 그쵸? 네. 그렇게 한번 일단 그려볼게요. 자, Stretch by Area로. 자, 중간에, 음, 좌대에 이 가운데 이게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백오십 하지 마시고 이쪽으로 칠십오, 자, 이쪽으로 칠십오 이렇게 옮길게요. 그렇게 하고 다시 칠십오 가고, 자, 요 세 개를 이제 무브 시키면 되는데 구백오십이네요. 복사하면은 자, 요 선에서 벽까지 사십구 밀리미터 뜨고, 자, 요 선에서 여기까지가 오십일 밀리미터 뜨고, 자, 그러면 도면상 편의를 위해서 자, 요거를 일 밀리미터로 옮기면 여기 오십 밀리미터, 여기 오십 밀리미터 이렇게 뜰 거예요. 네, 그리고 위에는 얼마나 뜨나? 육십이 밀리미터 정도 뜨죠. 예, 보통은 이렇게 벽보다 조금 작게 붙박이장을 만들어요. 그래야지, 어, 벽에 잘 들어가겠죠. 그런데 벽에 끄시지 않고, 그리고 이런 벽들도 다 오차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맞춰서 넣는 거는, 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가능은 해요. 가능은 한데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만들고 몰딩 개념의 서라운드라는 거를, 어, 좌우 위 아래를 돌려서 이 빈틈을 채웁니다. 평면도에서 볼까요? 여기가 떠 있, 네, 저기 들어가 있잖아요. 아, 여기도 지금 걸레바지에 걸리네. 이게 한 이십 밀리미터만 더 줄일게요. 장 depth를 이렇게 선택해서 자, 이십 밀리미터. 잘 따라하고 있나요? 이렇게 지금 설치가 되는 건데 surrounding을 돌려서 빈 곳을 채우는데 그걸 한번 제가 그려볼게요. 일단은 그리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십 밀리미터, 자, 십팔 밀리미터, 음, 삼십이 밀리미터, 칠십 밀리미터. 자, 이렇게 기역자로 생긴 친구가, 어, 바닥에서부터 쭉 그려져 있고, 일단 서라운드라고 쓸게요. 요게 벽에 붙고, 자, 요게 벽 라인하고 맞추고, 그러면 이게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남죠. 매핑은 일단은 이 흰색과 다른 색깔로 아무거나 일단 해놔 봅시다. 제가 이거 피비 화이트 일 번이라고 해놨네요. 자, 매핑 그냥 이렇게 쓰세요. 그리고 아무 색깔이나 그냥 집어넣을 거예요. 이거 나중에 바꿀 거니까 그냥 아무 색깔이나 뜨, 저기 넣으시면 돼요. 자, 요거는 천장까지 이제 빡치기가 되고, 자, 요게 또 옆으로 가서, 자, 평면도가 이해하기 편하니까 평면도로 가서, 자, 이거를 이제 flip along 할게요. Flip along red로 하면은, 자, 요 방향이 되고, 이제 요 친구가 라인 하나 그려서 그리는 게 낫겠다. 화면 좀 돌릴까 그냥. 자, 요 친구가 자, 여기 붙으면, 자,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 침실시 이 양 사이드가 막아지죠. 그쵸? 요런 거를 이제 서라운드라 그래요. 어, 여러분들 집에 있는, 어, 붙박이장 같은 거 보시면 이렇게 장 양쪽으로 요런 것들이 돌아가 있을 거예요. 이런 게 이렇게 빈틈을 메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 어, 자, 이 친구는, 어, 판재 하나의 두께이기 때문에 벽이 약간 레벨이 안 맞더라도 현장에서 깎아서 맞출 수가 있어요. 이 몸통이 커버리면 이 몸통을 뜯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근데 이런 친구는 판재 하나의 두께이기 때문에 이 틈새가 위는 넓고 밑에는 좁고 해도 현장에서 이렇게 깎아서 맞추면서 그걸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안 맞는 데는 이런 걸 좀 크게 만들어 와요. 이걸 좀 크게, 뭐 이거는 좀 오버스럽게 큰 건데 좀 크게 만들어서 현장에서 깎아서 맞춥니다. 너무 벽의 상태가 안 좋은 데는. 자, 이런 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위에도 이런 게 있어요. 위에도 노파심에 말씀드리는 건데, 이거는 제일 기초적인 어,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그 알려드리는 거예요. 고급 시공은 이렇게 안 합니다. 고급 시공은 이런 거 다 맞춰요. 자, 이런 식으로 되고, 이제 요 사이에 문이 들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대부분 집에 있는 붙박이장 형태가 대략 이런 형태일 거예요. 자, 근데 보시면 여기에 이제 걸레받이에도 씹히고 이쪽도 걸레받이에 씹힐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천장 몰딩 없이 그렸는데 천장 몰딩 있는 집은 여기에서 또 천장 몰딩이랑 싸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는 방식은 어 그냥 가장 일반적인 가장 저렴한 방식이에요. 그래서 어 고급 공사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안 할 거고요. 인테리어 채널 중에 인기 많은 그 인테리어 쇼님께서도 아, 이런 거 몰딩 쓰지 말라, 뭐 무몰딩으로 해라, 이런 거 되게 강조 많이 하시죠. 근데 그런 게 어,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그래서 고급 시공은 어, 이렇게 잘 안 해요. 그리고 가능하면 어, 이런 군더더기, 이거 딱 봐도 그냥 군더더기잖아요. 어쩔 수 없이 어, 레벨을 맞추기 위해서 레벨의 문제 때문에 생기는 어, 이런 군더더기를 없애는 것들이 사실 보기도 훨씬 깔끔해요. 그래도 이제 기초적인 것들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요거는 설명을 이렇게 드리는 거고요. 오늘 또 오랜만에 강의를 시작을 했는데 굉장히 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끊고요. 다음 시간에 문 닫는 거, 문 다는 거 할게요. 문 다는 거 하고 문짝은 어떤 종류가 있는지 뭐 그런 거, 뭐 한샘 사이트 들어가서 예시로 좀 보면서 할까요? 예, 그런 거 하고, 어, 이제 고급 시공할 때는 붙박이장 어떻게 하냐, 어떤 철물이 있냐, 이제 그런 것도 간략하게 보고 넘어갈게요. 이건 뭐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거 한 다음에는 붙박이장은 끝나는 거고 싱크대 할 거예요. 싱크대. 간단한 싱크대 그려볼 겁니다. 싱크대 자리가 어디였지? 여기였나? 예, 그래서 싱크대까지 그리고 나면 그 다음에 화장실 도기 달 거예요. 그러면은 이 집은 이제 끝나는 거죠. 모델링은. 이제 그 다음에 렌더도 한번 돌려보고 그렇게 끝낼 겁니다. 그러면은 제 생각에 강의를 뭐 일곱 개 내외 정도 하면 드디어 요거는 다 끝내지 않을까 싶어요. 계획은 그래요. 좀 한가해진 김에 좀 서둘러 올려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